서울에서 전세 간다고? 월급 5.5년 모아야 한다고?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. 오늘은 서울 전세시장 이야기인데 여러분 혈압부터 잴게요. 180 찍을 수도 있거든요. KB 기준 서울 J-PIR이 5.45. 이게 무슨 뜻이냐면 김대리가 월급 한 푼도 안 쓰고 5.45년 모아야 전세 중간값 가능. 밥 안 먹고 커피 안 먹고 데이트 안 하고 그냥 숨만 쉬며 5.5년 존버하라는 말이죠. 근데 집 사는 건 더 미쳤다? 서울 PIR 9.71, 즉 월급 10년 풀로 모아야 중간값 아파트 한 채 가능. 야, 이 정도면 집값이 아니라 퀘스트야. 전설의 아파트를 얻기 위한 10년의 수행기 그 자체. 저소득층은 더 지옥입니다. 중간값 집 사려면 24.1년, 고가주택은 91.2년. 이건 집 사는 게 아니라 환생 루프야. 반면 고소득층은 4.5년이면 중간값 집 가능. 역시 자본주의는 난이도 선택 게임이었어요. 1분위는 헬 모드, 5분위는 easy mode. HAI 주택 구매력 지수도 전국 130.2, 서울은 45.8, 100 넘으면 살만하다인데 45.8이면 뭐다? 서울집? 그거 유머죠? 수준. 근데 내년 수도권 집값 연구기관들은 2에서 3% 오른대요. 이 난리판에? 이쯤 되면 집값은 인플레가 아니라 화가야. 그려버리네 그냥 위로. 클로징. 여러분, 서울 집값은 여러분을 두 번 울립니다. 첫째, 비싸서. 둘째, 내년에도 비쌀 것 같아서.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. 구독 좋아요 누르면 내년 집값 1원이라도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진짜로? 아니죠. 기도메타입니다.